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어제 워런 버핏이 주주총회를 마지막으로 은퇴를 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생이니까 구십오 세죠. 많은 신화를 월가에서 남긴 사람입니다. 점심 식사 한번 하는데 오륙천만 원 내야 점심을 같이 먹을 수 있었던 그런 분으로 기억도 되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투자 기법 그리고 원칙을 평생 지키면서 높은 수익률로 많은 투자자에 영향을 미쳤던 한 세기를 대표하는 할아버지가 지팡이를 짚고 퇴장을 했습니다. 워런 버핏이 몇 가지 떠오르는 게 있죠. 물론 대공황 상황에서 태어나서 천구백팔십 년대 또 닷컴 버블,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코로나, 그런 세계 대격변의 과정에서 보여주었던 투자 기법, 음, 그런 것들이 역사에 많이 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버핏은 애플을 어, 사랑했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기업을 사랑한다 하는 표현을 할 정도로 어, 애플에 대한 애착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현재도 어, 보유하고 있는 주식 중에 애플이 가장 많죠. 그 애플 그 팀쿡 현 사장, 어, 대표이사를 어, 상당히 우수한 경영자로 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작년 트럼프 대통령 취임하기 전부터, 작년 대선 전부터 어, 현금화를 쭉 해오고 있었죠. 어, 그 돈이 현재 한 사백팔십오조 원가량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일본에 투자를 했어요. 다섯 개 회사에, 일본 어, 회사 주식 다섯 개 회사를 투자했는데 향후 오십 년간 팔지 않겠다.
안녕하세요. 네, 좀 아까 전화드렸는데.
아, 그런 얘기도 어, 했었습니다.
아니, 사장님 이거 지난번에 제가 십사만 원에
네.
에,
샀는데 뭐를 하나
예.
원래 워런 버핏은
하고서는 이 카드가 맞는 것
네.
어,
같는데
한번 봐드릴게요.
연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를
뭐를 하나
지팡이를 잘
한번 읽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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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짚지 않는 분인데 이번 주총에서는 지팡이를 짚고
구만 오천 원 나오셨네.
네, 구만 삼천오백 원, 구만 삼천오백 원.
어, 입장한 모습이
예, 예. 아니, 카드가 이거밖에 없는데 혹시
에, 좀
네.
<laughs> 다른 카드로
이제는
아, 휴지 하나
하고서 지금 찍어보도록.
세월을
드세요.
아니, 하나 갖고 안 되고 두 개.
이길 수는 없다.
키친도 있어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키친타월.
그래서 제가 쇼츠 올리면서
휴지가
화장지만?
네.
워런 버핏이 남긴 것들에서
지금 현재 화장지만 있어요?
예, 잠시만요.
어, 현금 사백팔십오조 지팡이
어, 이만 원짜리가 있고, 이만 천 원짜리가 있는데 어떤 거, 아, 이, 만
에, 그런 부분으로 해서 좀 올려드렸는데요.
아니, 좋은 걸로 가져가지.
그리고 일본 주식 오 개사.
아니, 잠깐만요. 커피는 개수가 똑같은 거
주총에서 그런 말을 했어요.
몇 개?
하얀 거로.
이건
음,
백십 개 들어있어요.
얼마예요?
삼만 육천 원이요.
세계가 안정이 됐을 때 미국은 더 번영할 수 있다.
그러면 휴지 두 개, 육오. 주방 쪽은 없잖아요.
예, 지금 주방 쪽.
우회적으로 트럼프의 현 정책을
잠시만요.
어, 비판 또는 어, 견제를 하는 그런 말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노트, 노트.
뭐 다수의 기업이 예, 모여서 이루어진 자본주의의 꽃 주식시장에서는
좀 두툼한 거.
노트 얘기하시나요?
예, 예.
정말 불특정 다수의 이해관계자 집단이 있는 겁니다.
가정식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네, 네. 아, 이쪽에 있어요, 노트는.
직접적으로는 주주,
잠시만 제가 뜰게요.
종업원, 임원, 정부, 기업들, 그리고 주변의 시장, 이런 불특정 다수가 모여있는 주식시장에서
잠깐 계시면 보여드릴게요. 너무 두툼한가요?
에, 자본주의가 이루어지는 것을 직접 보아왔기 때문에
얼마예요? 네? 얼마예요?
만 원.
이 시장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세계 시장도 한 국가에 의해서 이루어졌을 때 왜곡이 될 수 있고 자율조정 기능이 훼손될 수 있다.
그러면은 얼마나 남는지 다른
그런 메시지를 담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 많은 주식시장에서의 투자 경험을 가진 베테랑 노익장이 하는 에, 그 말을 트럼프 대통령은 좀 되새겨 보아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밥 먹자. 어, 밥 먹을까? 알았어.
음, 새로운 버핏이 또 나타나겠죠.
먹세요.
예, 예.
음, 저는 좀 워런 버핏에 대해서 아쉬운 부분이, 이분이 에이아이에 관련된 기술주에 대해서는 기회를 잘 못 잡았어요.
팔만 팔천 원이십니다.
음, 어떻게 보면
육천오백 원 남으셨어요.
그러면 이걸 한 맞춰주세요.
어, 시대를
봉지를 한 번 더 드릴까요?
예.
읽는 부분에서 어, 연세가 조금은 어, 미래를 어, 예측하는데 좀 어렵게 하지 않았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면서도 워런 버핏이 주주총회에서 에이아이 산업은 앞으로 세계를 이끌어갈 그러한 중추적인 산업으로 어, 얘기를 했고요. 특히 에이아이 시대의 보험의 역할, 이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또 얘기를 하고 역설을 했습니다.
넣어드릴까요?
예.
제가
예, 예.
한 산업이 생태계를 이루려면 여러 가지 인프라가 구성이 돼야 되겠죠. 그 중에서도 안전장치, 그 산업이 위험에 빠, 빠지거나 어, 일시적인 혼란 또는 어, 리스크가 발생했을 때 대처할 수 있는 예치수단, 보험이죠.
우리 사인 한번
에이아이 보험은 또는 에이아이 보험 산업은 어떻게 형성될 것이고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이거,
발전할 것인가,
이만 천 원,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사만 이천 원이잖아요.
예, 예, 예.
음, 언급이 있었어요.
아니, 아니. 그 계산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음, 본인도
가격 알려드리는
여기, 여기.
에이아이 관련해서
여기다 가격 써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
어, 좋은 기회였는데
괜찮으세요?
이제 어머님이 물어보면, 하고, 이거는 제 돈
편승을 적극적으로 하지 못한 부분에 대한 아쉬움을
가서 세 개하고 몇 가지
어, 대신하는 얘기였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무슨 가지고 가시겠어요?
아니 아니 이거 네.
저도 젊은 시절에 어, 한국 주식시장에 천구백팔십 년대 그 전환기의 주식시장에 팔, 구십 년도에 몸을 담았던 사람으로 버핏의 퇴장을 보면서 한편으로 마음이 좀 찡하고, 차면 기우는 게 맞는 겁니다. <laughs> 그게 자연의 섭리 아니에요. 해가 뜨면 또 지는 것이고 내일은 새로운 해가 또 뜨는 겁니다. 그것을 버핏은 너무 잘 알고 거기에 순응을 하는 겁니다. 투자, 투자자로서 또는 전 증권인으로서 워런 버핏이 남긴 주식시장에서의 자취, 자욱은 어, 앞으로 이어갈 다음 세대에게 좋은 쪽으로 많은 부분을 시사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구십오 세지만 음, 하나님이 주신 시간까지 건강하게 더 좋은 목소리를 내고 어, 그렇게 말년을 보냈으면 하는 개인적인 어, 마음이 듭니다. 어, 우리 한국 주식시장도 어, 시가총액으로는 세계에서 일 점 육 퍼센트밖에 차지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지디피가 일 점 구 퍼센트 차지하죠. 원화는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기업 이 비중이 한 삼십오, 육위밖에 안 돼요. 지디피가 세계 십삼 위라고 하더라도 외환 보유고나 이런 면을 보면 현재 대만도 환율이 상당히 급격하게 한국하고 같이 떨어지는 상황인데, 대만은 우리보다 두 배가량 외환 보유고가 있어요. 한국이 현재 사천구십억 달러. 사천억 달러가 이게 무너지면 문제가 있죠. 대만이 한 칠천오백억 달러 정도 있습니다. 지디피의 칠십오 퍼센트를 갖고 있어요, 대만이. 우리 한국은 지디피의 이십삼 퍼센트가 외환 보유고입니다.
한국이 한 일억 팔천억 달러, 일조 팔천억 달러 정도 되니까요. 한국은행에서는 외환보유고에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아이엠에프나 비아이에스에서 얘기하는 한국 적정 외환보유고가 구천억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러면 절반밖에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한국은 통화 스와프가 안 돼 있잖아요. 미국하고 일본하고. 일본하고만 백억 불 정도 이제 통화 스와프가 된 상황에 있는데, 세계에서 여섯 개 나라만 미국하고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하고 있어요. 프랑스, 캐나다, 호주, 스위스, 일본, 영국, 요 여섯 나라만 미국하고 무제한 통화 스와프를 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외환위기가 왔을 때 문제가 없어요. 그 여섯 나라는. 우리 한국은 그런 면에서 외환보유고가 아이엠에프에서 권장하는 거에 절반도 안 되고, 실질적인 현금 가동 능력은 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삼 퍼센트. 삼 퍼센트 해봐야 삼, 사십이, 백이십억 달러예요. 외환방어 두 번 하면 끝나는 겁니다. 환율은 한 삼십 년을 기준으로 보면 지속적인 상승 추세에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면 외환보유고에 관심을 갖고 한국은행은 솔직한 상황을 국민에 전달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대안도 제시해야 되고, 다음에 들어설 정부와 한국은행은 이 통화 스와프, 외환 스와프에 중점을 둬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천억 달러라고 해서 많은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한 달에 돌아오는 게 오백억 달러씩 유동부채가 돌아오는데 삼 개월 갖고 있으면 백오십억, 천오백 달러 아니에요? 그럼 중기, 장기도 있다는 거죠. 오 년, 십 년. 그게 언제 돌아올까는 모르니까. 유동, 돌아오는 유동 외화 부채의 두 배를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삼천억 달러예요. 그것만 해도.
거기에다가 우리나라 수입액의 십 퍼센트가 원유 아닙니까? 원유 삼 개월 살 수 있는 돈. 우리나라가 천조 정도 수출을 해요. 수입은 구백조 정도 해요. 그래서 백억 조, 백조 정도 무역 흑자가 난, 난 겁니다. 근데 앞으로는 뭐 자동차 관세나 여러 가지 환율 문제, 금리 문제, 외환보유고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나마 기초 체력이 있었는데 얼마나 많이 까먹었어요. 너무 약해져 있지 않습니까? 어, 저성장에 눕히고 이런 건 생각하면 어, 정말 무책임하게 최상목 기재부 부총리는 사임을 했다. 국민한테 정말 현 상황에 대한 경제
안 선생님이 휴가 가셨거든?
설명도 하지 않고 저 이렇게 해서 사임을 합니다 라는 얘기 없이 그렇게 국회에서 탄핵이 될 것 같아서 급하게 도망가듯이 떠나는 경제 총수를 보면서 과연 한국 경제의 앞날은 희망이 있는가? 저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 사람이 삼 년 동안 경제수석을 하고 기재부 부총리로서 한국 경제를 수장으로
종이 서시
이끌어오면서 삼 년간 세수 결손에 예측하지 못하는 세수, 경제성장률도 반토막 나는 그런 경제성장률을 예측하지 못하는 그런 경제수장의 퇴장을 보면서 구십오 세의 워렌 버핏과 아, 비교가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모쪼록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할 일이 많겠죠. 통합도 하셔야 되고 붕괴된 전 산업에 대한 생태계 회복과 새로운 산업에 대한 설계도 하셔야 되겠죠. 아, 특히 외환 부분에서 좀 더 신경을 쓰는 그런 차기 정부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